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개그맨 이문재입니다. 이문재. 오늘은 좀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. 잘 나오나? 어때요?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말이죠, 바로 먹방이 되겠습니다. 근데 먹방도 그냥 먹방이 아니라 대전의 자랑, 일명 티소, 튀김 소보루죠. 튀김 소보루 준비했습니다. 먹을 줄 알았지. 배고프지. 와우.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, 여러분? 이 튀김 소보루가요, 하루에 15,000개 정도 팔린다고 합니다. 와, 진짜 어마어마한 상품 아닙니까? 정말 대박 났지 않습니까?
들어가 될까요?
네? 아, 안녕하십니까?
아, 예.
어떻게 오셨어요?
아, 오늘 뭐 방송 촬영 있다고 해서 왔는데 어디
네. 잠깐 식사하셨습니까?
아직 안 먹었습니다.
아, 그럼 안 되는데. 너무, 아유, 초대합니다. 아유, 들어오세요. 아유, 반갑습니다. 죄송합니다. 또 괜히 또 식사하고 있었는데 오셔가지고 또. 근데 한국 사람 밥은 같이 먹어야 되는데 빵이니까. 밥이면 나눠 먹었지. 빵이니까. 간식이니까. 예. 혼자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고요. 예. 튀김소보루 좋아하십니까?
아, 좋아하는데 저도 참으려고요.
고맙습니다. 복 받으실 거예요.
네.
예. 좋아요. 좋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개그맨 이문재입니다.
아, 일자리 정책과의 박현용 사무관입니다.
일자리 정책과 맞습니까?
아, 맞습니다. 무게감이 느껴지잖아요.
야, 사실 뭐 제일 할 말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요즘에 뭐 일자리 때문에 뭐 대한민국이 뭐 들썩들썩하지 않습니까? 그렇죠? 일자리 정책과 어떤 부서인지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요즘 하두인 일자리 창출, 그 다음에 근로시간 단축, <laughs> 네, 최저임금 관련된 업무를 대응하고, 중소기업이 우리나라의 근로자 중에 한 82.9%를 차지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새롭게 창출되는 일자리의 한 83%는 중소기업에서 만들어질 거예요.
네. 네.
근데 이제 그런 일자리를 좋게 만들고, 그 다음에 근무 환경을 개선하는 정책을 또 만들고 있습니다.
사실 뭐 일자리도 중요하지만 근무 환경 얘기하면 끝도 없지 않습니까?
그렇죠. <laughs>
네. 복지부터 시작해서 일하는 시간, 뭐 오늘 영상이 역대급 조회수를 찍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기도 합니다.
네, 그렇죠.
네.
걱정됩니다. <laughs>
<laughs> <laughs> 목이 많이 메실 거예요, 지금.
갑자기 목이 확 바뀌네.
나왔습니다. 여기 나왔습니다. 자, 주시고, 자, 몸에 좋은 녹차입니다. 이거 한번 드셔보십시오. 네. 저도 같이 또 건배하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사무관님 마음 편하게 말씀해 주십시오. 우리 노동자와 기업이 모두 다 잘 살 수 있는 정책, 좋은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는 정책 좀 이야기해 주십시오.
중소기업 미래성과공유제라고 있는데요.
중소기업 미래 성과 공유제요?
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 그
너무 좋습니다.
티소 <laughs> 티소로 설명할 수 있어요.
티소요? 저의 ASMR 티소요?
네. <laughs> 튀김 소보루인데 요 만드는 회사가 단순 빵집이 아니에요.
네.
매출이 한 530억.
어떻게?
근로자는 350명.
예?
근로자는 350명.
잠시만요. 아니, 빵집에 350명 일한다고요?
예. 이게 크게 성장했던 이유가 미래성과공유제 제도를 도입하고 있는 기업이에요. 기업 회계를 직원들한테 공지를 해줘요. 그리고 영업이익의 15%를 분기별로 직원들에게 경영성과급을 지급하고 있어요.
에?
15%를. 그리고 또 그게 끝이 아니라 우수사원을 선발해서 해외 연수도 시켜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자기개발 비용도 지급.
뭐 오해가 있으신 거 아닙니까? 뭐 과학기술은 이런 데 아닙니까? 빵집이라고요? 지금 성심당은 빵집이지 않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그래서 2016년도에 미래성과 공유 우수기업으로 해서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선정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.
저보다 귀한 분이 여기 오셨네요. <laughs> 이게. 우리 다 같이 이력서 만들죠. 성심당 이력서 내죠. 아니, 그렇다면 이 성과 공유제 도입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
성과 공유 유형이 총 7가지가 있는데요.
네.
기업의 경영 성과에 따라서 뭐 기업 환경에 따라서 한 가지 유형만 선택을 해도 성과 공유 기업으로 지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든다면은 긍정적인 보상 유형이 있는데 성과급 지급 유형, 그 다음에 우리 사주, 그 다음에 스톡옵션, 그 다음에 내일 채움 공제, 임금 인상, 그래서 총 5가지 유형 중에 하나만 선택해도 되고, 비긍정적 요인으로 사내 근로자 복지기금 운영하고, 그 다음에 정부에서 지정하는 인증 중소기업 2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
네. 그러면 이게 신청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?
신청은 저기 네이버 포털 같은 사이트에서 중소기업 미래성과 공유제라고 치시면은 링크할 수 있는 사이트가 뜨거든요.
네.
거기에 들어가서 온라인으로 신청하면은 쉽게 뭐 확인서는 받을 수 있어요.
너무 좋은 정책인데 이게 우리한테만 좋은 거 아닌지, 기업한테는 혹시 안 좋은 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됩니다.
아, 그렇진 않아요. 그러니까 성과공유라고 했을 때 내 거를 뺏긴다는 생각을 좀 하시는데, 그게 아니라 실은 기업한테도 혜택이 있다는, 주어진 혜택이 있고요.
네. 아무래도
첫 번째로는 정부지원 사업에 참여했을 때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중소벤처기업부에서 하고 있는 중소기업 지원 사업 63개 사업에 참여했을 때 우대를 해주고 있고요. 그래서 성과공유 기업이 근로자한테 경영성과급을 줬어요. 그러면 그 금액의 10% 정도는 법인세를 감면을 해주고, 그 다음에 근로자를 위해서도 경영성과급을 받은 금액의 50%에 대해서는 근로소득세 감면을 해주고 있습니다.
이 기업들의 변화가 그러니까 단순한 지원이 아니라 기업의 문화를 바꾸고 또 변화를 또 응원하면서 뭔가 이제 기업에서 일할 수 있는 고급 인력들이 더 열심히 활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 아닙니까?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에게 요거는 꼭 한번 내가 말해주고 싶다 하는 거 있습니까?
뭐 성과공유 제도가 지금 도입된 지 얼마 안 됐는데요. 뭐 중소벤처기업부가 이런 기업들이 많이 발굴되고, 그 다음에 좋은 기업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거고, 그 경영성과급 세제 혜택 부분은 참 좋은 제도니까요. 뭐 기업이나 아니면 근로자들도 이런 경영성과급 세제 혜택 부분은 많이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지금 빨리 망설이지 마시고 얼른 좋은 일자리 찾아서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멋있게 펼치길 바라겠습니다.
청년 화이팅!
화이팅! 중소기업 화이팅!
화이팅!
힘내십시오!
화이팅!